자, 1조가 준비합니다. 자, 선수들이 이제 스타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본인의 위치가 조금 달라지죠.
자, 선수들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8번 레인에 있는 선수가 심원고등학교 김민재 선수입니다.
자, 8번 레인이 가장 바깥쪽에서 이제 돌게 되겠고요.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안쪽으로 그리고 뒤쪽으로 물러나서 하겠습니다. 자, 거리는 똑같이 계산이 됐습니다.
네, 출발했습니다. 남자 고등학교부 400m 준결승 1조의 경기가 출발했습니다.
자, 7명의 선수인데 지금 한 명을 지금 뒤쪽으로 물러났어요.
네, 김민재 선수였던 것 같은데요. 자, 우선 빠르게 앞쪽으로 치고 나옵니다.
자, 직선주로에서 스피드를 강하게 붙여 나가면서 코너 쪽을 돌아야겠습니다.
네. 자, 우선 자, 이제 직선 이 코너만 돌면 바로 직선 구간인데요.
네, 그 마지막 이제 직선주로에서 가장 또 힘들 수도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자, 지금 상당히 빠르게 앞으로 치고 나옵니다. 그리고 직선 구간에 돌입을 했습니다. 격차가 많이 벌어졌습니다. 자, 끝까지 달려면서 마지막 피니시 라인을 통과하는 선수는 자, 3번 레인의 선수였는데요. 405번을 달고 있는 동광고등학교 김준성 선수였습니다.
자, 김준성 선수가 결국에는 이 초반부터 스피드를 가져가면서 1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결승전 무대에 진출을 하게 되는 김준성 선수.
자, 특히나 이 400m에서는 근지구력을 갖고 있는 선수들이 굉장히 유리하거든요.
네.
자, 그런 부분들을 이제 또 김준성 선수가 보여주면서
자, 49초 39의 기록 김준성, 51초 14의 기록을 가져온 심원고등학교 이진영. 충남체육고등학교 김진영 선수는 51초 51을 기록했습니다. 자, 정말 치열한 경기를 보여줬던 선수들.